가볼게요. 우리 건강식을 먹었으니까 또 운동도 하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.
아, 좋다.
음.
그리고 하나빠, 여자들이 좋아하는 건 또 쇼핑이거든?
음.
여기 보니까 저 사과나무가 너무 많아.
음.
사과. 사과 좀 나 한 박스 사주면 안 돼?
왜 나보고 사달라고 그래? 그 당신 먹고 싶으면 사 먹으면 되지. 돈, 돈도 많으면서.
그렇지 뭐. 일, 일평생 내가 사 먹었지 뭐. 아, 알았어.
음.
아유, 치사하다. 내가 사지.
용돈 다 쓰는 사람한테는 뭘 또 사달라고 그러고. 인, 인, 인삼 파는 데도 있고.
저거 봐, 저기 봐. 아주머니들 나오셔서 사과 박스째 다 갖고 나오셨네.
어. 음.
난 주사 참 좋아하는데 아삭아삭하게 맛있잖아.
음.
딱 깨면 막 딱 소리 나가지고. 어, 와! 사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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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.
음. 음. 이런 거 다 스케치 하죠? 촬영팀들 뭐 사과밭 같은 거, 뭐
이따가 사과, 사과밭 쫙 스케치 하라고 그래요. 어, 어.
사과는 언제 따먹는 게 제일 맛있을까요?
몰래.
그래, 주인 없을 때. <laughs> 그게 정답이었어.
몰래 따먹는 거.
근데 요즘에는 이제 절도
에어컨 좀 살짝 틀어주실래요? 또 더워. 더웠다, 추웠다, 더웠다, 추웠다. 뜨거?
일기차가 심해서 사과가 색깔도 예쁘고 당도가 높대요.
어. 어.
당도가 높아요.
당신도 좀 일교차 높은 생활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뱀맛도 보고 쓴맛도 보고 단맛도 보고.
오전 여섯 시에 출발하는 ANDONG행 케이티엑스 고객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.
Ladies and gentlemen.
지금 여기도 생강나무고 뒤편과 또 여기 옆쪽에도 다 생강나무 군락인데 음.
네.
이게 지금 다 노래져요.
이게 나무들이 식물들이 노래지는 거는 아름다운데 사람이 얼굴 노래지는 건 병원 가봐야 돼.
네.
잘생겼다. 당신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너무 멋있어.
이거 언제까지 찍는 거예요?
멋있다. 연인들, 어? 좀 싸우고 이랬던 연인들 여기 와서 이거 타면 사이 좋아지겠어, 그지?
음.
어들이 외로워 <laughs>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, 비 내리는.
아이, 그 노래 좀 좋은 분위기 있는 노래 불러. <laughs> 아, 좋다. 저기 별도 떴다, 하나 봐. 비행기인가? 아, 잘한다.